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. 힘들어 보이는 거 보이죠?
저번 편에서 성산 일출봉을 마지막으로 하루가 끝났습니다. 그리고 그 전날 예약한 성산 더 베스트 호텔로 이동했습니다.
이거 업그레이드 해줬다는데? 네. 우와. 이야, 씨. <laughs> 샤워, 불투명 된 것이. 오, 깔끔하고 좋다. 오, 진짜 깔끔하네. 요렇게, 오, 베란다 있어. 대박. 베란다가 있어요, 베란다가. 오, 베란다. 일출 보러 안 가도 되겠는데? 이어서 봐도 되겠는데. 일단 요런 클래스의 호텔을 배정받았습니다. 화장실도 안 가볼까요? 화장실. 와, 역시. 뭐야. 비데 장치 있어. <laughs> 퐁퐁하고 샤워 있고, 샤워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잘 나오고. 자, 이번에 더 베스트 성산의 호텔입니다. 와, 제일 좋다.
성산 근처에 유명한 문화치킨이라는 곳이 있어서 주문했는데 1시간이나 기다려야 한다고 해서 저는 당연히 기다렸습니다. <laughs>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자, 이 치킨을 사서 영상을 찍었거든요. 찍었는데 녹화가 <laughs> 소리가 제대로 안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먹는 이 소리만 여러분들이 고문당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문화치킨을 먹고 난 다음 잠을 자고 그 다음날 제주도 여행을 해외여행으로 바꿔버린 사건이 터졌습니다. 딴 생각을 하면서 운전하다가 생각했던 것보다 급커브여서 차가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. 그때 돌에 부딪히면서 휠과 타이어에 손상이 가고 그렇게 사고가 난 것입니다. 그런데 만약 그곳이 바다였다면 바다가 아닌 것에 너무 감사했습니다. 그렇게 큰 돈이 든다는 것을 알게 된 후 우울해하던 저에게 위로가 되는 장소로 가게 됩니다. 그곳은 바로 세화해변이었습니다.
제주도인데 지금 좀 일이 생겨가지고 그 차를 휠을 긁어가지고 지금 열받은 상태입니다. 세화해변 오니까 그나마 좀 마음 편한데 일단은 제가 여러가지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은 지금 시작합니다.
이렇게 세화해변이 기분을 완전 좋게 만들어줬습니다. 카페 공작소라는 곳에서 그 커피 한 잔 정말 잊을 수 없었습니다. 그 기분 가지고 청굴물이라는 사진 찍기 좋은 곳으로 갔습니다.
네, 전 지금 청굴물에 와 있습니다. 아, 이런 곳이구나. 여기 청굴물이라고 합니다. 청굴물이 뭐냐면 밀레 용암이 쌓인 지층 아래 0.4에서 2.3의 두께의 화산 해토로 그 뭐지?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합니다. 어쩌고저쩌고 해서 뭐 해안 틈을 타서 빗물이 해수면에서 유입되는 걸 막아주고 해안선 부분에서 용천수가 풍부하게 솟아난다고 합니다. 물 나오는 거죠, 물 나오는 거. 잘 찍으면 진짜 사진 잘 나오겠는데? 카메라만 물에 안 빠뜨리면 되겠는데? 아, 이렇게 해서 물이 덜 짠가? 맛 한번 볼까? 짠데? 근데 막 심하게 짠 건 아니에요. 뭔가 정수가 된 느낌? 또 오늘 지금도 달리기 또 신나게 또 달리기 한번 해봅시다.
제가 찍을 수 있는 사진 다 찍었고요. 여기서 어떤 느낌이 나냐면 그 도깨비에서 도깨비 신부와, 그건 좀 아닌 것 같고, 특히 이거 지금 조용해. 사람들이 많이 없는 곳이어서 조용히 사진 많이 찍고 바다 배경으로 찍고 싶고 파도 치는 때 찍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 이곳을 많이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사진 올릴게요.
오늘은 많이 미흡하네요. 세화해변에서 진짜 이쁘고 좋았는데 동상이 안 찍은 거 보면 마음이 많이 불편했는가 봐요. 그리고 아쉬운 건 이제 관광했던 장소는 다 끝이 나고 마지막으로 제주 동문시장과 제주공항 이렇게 두 개만 남았어요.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영상 만족하도록 열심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염치 없지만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소극적 여행기 모데카이였습니다.